네, 안녕하세요. 네, 일산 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오늘은요, 제가, 네, 이 오이고추를 가지고, 네, 고추 소박이를 좀 한번 담아 보려고 그래요. 네, 또 오이고추 또 쌈장에 찍어서 먹는 것도 좋지만, 네, 가끔은 또 이렇게 소박이를 또 만들어서 먹어도 좋아요. 고추, 네, 고추 소박이에 들어갈, 네, 재료를 조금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네, 제가 지금 미나리를 네, 이렇게 준비를 했네요. 요 무도 준비를 했어요. 네, 무 한 토막, 네, 이렇게 고추, 네, 오이고추가 네, 이렇게 좋아요. 오이고추가 너무 좋더라고요. 조금, 네, 아직은 좀 비싼 듯 하긴 하지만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대파 한 뿌리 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네, 먼저 네, 찹쌀풀을 좀 써서 식혀줄게요. 네, 이렇게 다 된 네, 찹쌀풀은 좀 식혀줄게요. 네, 요 가르는 거는 네, 작은 과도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큰 칼보다는 과도가 나을 것 같네요. 이렇게요. 네, 요렇게 네, 밑에까지 네, 이렇게 벌어 네, 이렇게 벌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줬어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잘라줬네요. 네, 이렇게 다 준비가 됐으면 네, 네, 이렇게 볼을 좀 준비해서 물을 좀 담아서 네, 소금물을 만들어 줄게요. 네, 이렇게 여기에 네, 고추를 네, 이렇게 절여 줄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삼, 사십 분만 네, 절여 줄게요. 네, 고추가 절여지는 동안에 저기 고추 속에 넣을 재료를 준비를 할게요. 네, 일단 무를 네, 채를 썰어 네, 무채를, 네, 무채를 썰었어요. 네, 미나리를, 네, 미나리 한 줌 준비한 거를, 네, 이렇게 썰어서 줄게요. 파도 비슷한 크기로 채를 좀 쓸게요. 네, 이렇게 파도 채를 썰었어요. 네, 당근도 조금만 썰어 넣을게요. 네, 이렇게, 네, 고추 소금물에 이렇게 담가 놓은 지가, 네, 한 삼십 분 됐어요. 네, 그러면 얼마나 절었는지 한번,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네, 이렇게 부드러워졌네요. 네, 이렇게 부드러워졌는데, 네, 여기 이 속에 고추 씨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고추 씨를, 네, 지저분하다고 더 깨끗하게 드시려면, 네, 빼주셔도 좋겠어요. 근데 저는, 네, 고추씨가 영양이 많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저는 고추씨를 굳이 빼진 않을 거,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좀 이렇게 부드럽게, 네, 이렇게 잘 절어졌죠? 네, 그러면, 네, 이제 소를 만들어 볼게요. 야채, 네, 이렇게 채를 썰어놨어요. 좀 전에, 네, 이 찹쌀풀을 써가지고 제가 식혀놨죠. 네, 그러면 요거를, 네, 이렇게, 어, 일단 이게 수저가, 네, 조금 큰 수저예요. 네, 그래서, 네, 세 수저만 넣을게요. 네, 이렇게 세 수저만 넣었어요. 자, 고춧가루 세 개만 넣을게요. 네, 생강 한 쪽 넣을게요. 자, 매실청, 네, 매실청 두 개만 넣을게요. 네, 두 스푼이에요. 요거는 까나리 액젓. 네, 까나리 액젓 한 스푼만 넣을게요. 네, 설탕 수북히 하나만 넣을게요. 마늘, 마늘 반 스푼만 넣을게요.
네, 이렇게 네, 잘 버무려져서 간이 딱 맞아요. 네, 간이 딱 맞네요. 그러면 네, 잘 절여진 고추에 이렇게 조금씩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속을 채워서 네, 네, 이렇게 속을 채워가지고 내가 차곡차곡 놓을게요. 네, 이렇게 저는 오늘 네, 고추 소박이, 네, 오이고추 소박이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생각보다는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는 네, 예, 여름 되고 네, 오이고추가 많이 나면 이렇게 소박이를 네, 가끔 만들어서 먹곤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일산할머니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